제가 2만 판 되면 이제 전차 하나당 골탄을 몇 발로 할까. 근데 하면서 느끼는 거는 진짜 9tier 이상전은 골탄 3발 가지고는 안 된다고 느끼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. 8tier 이전에만 해도 3발이면 충분히 그래도 어떻게든 되지 않나 생각을 했었는데, 네. 69 풀골탄이에요? 다미님? <laughs> 리그 세팅이라고? 뭐 우리야 좋죠. 폰으로 보실 경우 버퍼가 좀 심하십니다. 참고해주세요. 나 옆으로 빼야 되겠네 이거.
전차 기동.
가봐요. T34, T3. 나 이거 중간 가도 되겠다. 나 중간 갈게요 이거. 다미님 그 뭐 더 supporting 해도 되. 어이! 4502A가 넘어가나? 설마? 4502A가 넘어가네요. 아, 이러면 나는 그냥 라인 지켜야 되겠네. 난 라인을 지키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수백 따라서 왼쪽으로 가고 천천히 볼게요. 452A가 벌써 여기까지 붙어버렸거든요? 저기까지 붙었는데도 안전하다는 건 여기 지금 한두 대 맞더라도 한 번 봐야 되겠는데 누가 있는지? 360H 넘어간다. 넘어가 엄두도 안 나게 해줘야 되겠네. 안녕?
제대로 맞췄습니다.
T34!
궤도 박살났습니다.
궤도가 박살났습니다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아, 피1 남았어.
궤도 손 적 전차 제압.
자, 지금 보면 T34가 지금 살이죠. 왜냐면 여기 두 대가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이러면 뭐다? 개돌입니다. 내가 지금 개돌을 해줘야지 304가 뭐더라 4502가 그렇게 쉽게 안 죽어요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자, 숙삼 저기 있고, 자, 내가 여기서 빨리 쇼부를 봐줘야 돼요. 자, AT15 있죠? 지금 보시면. 그러면 꺾어서 뒤로 빼면서 450A 도와줄 수 있도록 하고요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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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관통 성공.
자, 내가 여기를 아예 봐야 되겠죠? 이러면 맞짱 뜨자는 거예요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자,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포탑을 회전시킬 수 없습니다.
포탑 나갔어. 포탑 나갔어. 잠깐만. 아, 큰일났다.
관통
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<laughs> 아, 다행이다. 감사합니다. 자, 졸지에 구축전차 됐습니다. T가 저쪽으로 왔어요. 자, 지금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그냥 주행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예 주행.
포탑 수리 완료.
네. 어디 하나로 노리지 말고 아예 주행을 했습니다. 자, AT15가 보이네요. 어이!
튕겼습니다.
아니, 이런 엉덩이 노탄!
좋았어.
자, T34 어떻게 할 것인가? 그렇지. 그렇지. 병투야, 나를 도와줘라. 한 방 날려주겠노라. 한 방을 날려줄 수 있을까? 잘 모르겠지만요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아예 날 안 보고 있네요. 야, 아, 병투. 아, 미안해, 미안해. 병투 너 있는지 몰랐다. 씨, 내가 맞아야 되는데, 씨. 병투가 있는 거 알았으면 내가 맞았어야 되거든요, 지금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자, 제 미스 플레이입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티커 잡아주고요.
적 전차 제압.
아, 그나저나 T32가 포탑이 나가니까 포탑 선내력이 진짜 구리네요, 얘가. 수고하셨습니다. 끝이네요. 아, 재미 좀 봤는데요, 결과적으로? 경험치 900에서 1000은 생각해도 될 것 같아. 네. 1000이네. 고생하셨습니다.